야, 이거 안 해면 집에서 앉아 못 살 것 같아.
이게 뭔지 알 것 같아. 야. 아, 야.
존나 카리스마 있어.
자, 오늘 형수님 저희 싱글이 조금 빡세요. 좀 낭, 낭떠러지 좀 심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안 될 것 같다 싶으면 미리 cleat을 빼고 그냥 끌으세요. 안 다치는 게 우선이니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쭉 타고 쭉 타고 막 이런 올라가는 코스가 있는데 거기서 좀 안 되실 것 같으면 그냥 끌고 내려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자전거랑 같이 <laughs> 가면 돼.
괜히 안 되는데 딱 타고 내려가시다가 잭나이프 되니까 어, 뭐 서로 안전하게 타야 되니까. 네, 슬 출발할게요 그럼. <laughs> 오래 형님 처음, 처음부터 끌봐요? <laughs> 어, 역시 캔디 형님. 어, 아, 어, 아. 쫀득쫀득해 형님? 쫀득쫀득해?
아우, 죽여.
여기, 여기 이 코스. 우후!
야, 이거, 이거 진짜.
저 타고 내려온 거 봤죠? 오, 오, 그렇죠.
와, 씨.
아, 이건 저기서 못 올라가네.
예, 형님 일로 일로 돌아 내려오시면 돼요.
야, 브레이크 안 잡으면 돼.
아니, 그게 아니라 거기는 못
예.
야, 캔디.
올라간다고 이건.
아니야, 안 돼, 형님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야, 브레이크 안 잡으면 돼, 브레이크. 그냥, 그냥, 그냥 했어, 됐어.
예, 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hardtail 이거 펼쳐가 거기 기술이 있어야 돼.
아, 안장이 있구나. 가변이.
가변이 없어요, 가변.
기술이 여기서 뒤집어진다고.
여기, 여기, 여기. 예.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기서 쭉 치고 가야 그 힘으로 올라와야 돼요.
어. 이거 페달이 필요 없는데.
예.
직, 직, 저, 절벽 아니야. 확 꺾어야 되는데. 와, 시큼했네.
이거 주세요.
논스톱, 논스톱, 논스톱.
아, 그렇죠.
아.
형님, 수요일 날 와서 전봇대 형님 다 타고 내려갔다고. 이거 다 타고 일반 자전거로.
야, 논, 논스톱, 논스톱.
안 돼, 안 돼.
브레이크 놓고 그냥, 그냥, 그냥 go.
바로 그냥 바로 바로.
야, 여기 뭐 전기자전거 껌이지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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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엑스씨 할수 있겠는데?
엑스씨, 엑스씨로 탔어요 저도. 고고예요?
어, 좋은데.
고 가마하고서.
예, 쭉 올라가시면 돼요, 형님. 예, 여기서 내려갈 거예요. 예, 예. 자, 급경사 내려갑니다. 뒤에 아직 안 왔어요? 여기 한 분 좀 기다려줘요. 머리 조심하시고요. 형님, 좀, 좀만 기다려. 거기서 왼쪽으로 또 치고 올라가야 돼요, 형님. 캔디 형님. 거기서 왼쪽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우후! 그걸 쭉 올라, 내려와서, 그렇죠. 오. 고명님 쭉 타고 내려오실려나?
야, 곰 아까 똑같아. 그냥 브레이크 놓고 브레이크 놓고 쏟아줘. 그냥 그냥 브레이크 놓아.
야, 야.
그렇지. 쏟다녀.
오리 형님은 내, 예.
감사법칙. 예, 브레이크 놔버리면 되는 거.
브레이크 놓으면 되는 거.
어, 어.
이게
공간이 좁은데? 어, 그거 앞으로 좀 빼. No 브레이크 그냥 쏟아지면 돼.
제가 차를 촬영하는구나.
어, no 브레이크, no 브레이크. 그냥 브레이크 놔.
안 돼, 안 돼. 저 벌써 내리면 끝난 거예요.
아, 그러면 쫄았어. 쫄으면 안 돼.
그냥 끌고 내려, 끌고 내려오세요. 그냥 끌고 내려오셔.
야, 저, 멍, 한번 해봐. 브레이크 놓고 감을 익히면 되는 거야.
아, 형, 아, hardtail은 좀 위험해요.
족도 아니야. 아니야. 브레이크만 안 잡으면 되는 거야. 그냥 그,
이게 쉽, 이게 아무렇지 않은 것 같은데, 형, 쉽지 않은 거예요, 이게.
아니야. 그 탄력으로 그대로 그냥, 그 탈, 그대로, 그대로 그냥 핸들바 깎아서 브레이크 놔.
오, 야.
그렇지. 그러면 되는 거야, 그냥.
몽 형님 했어.
어.
야. 자. 아, 역시 캔디 형님. 제일 잘 타셔. 화이팅! 뭐, 전기는 뭐 웃으면서 타지, 뭐, 전기는 뭐. 에? 웃음이, 웃음이 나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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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라와서 갈림길 나오면 기다려요. 형님, 여기 또 올라와야 돼. 기아 다 올려요. 올라갈 수 있겠어요, 여기? 아! <laughs> 아, 우리 형님, 아.
털이야, 안 털리야?
자, 우리 고명님.
어디를?
여기로, 여기 올라.
일로 올라오면 돼.
고명님, 뭐, 이 정도는 껌이지, 뭐. 형, 형님, 길 좀. 어, 내릴 것 같은데? 내릴 것
여기 일로 와.
어, 야, 웃고 있어, 형님. 어. 아, 우리 멍 형님. 야, 야. 야.
어려운 게 있었어?
야. <laughs>
거꾸로.
고! 자, 오른쪽으로 내려가셔도 돼요. 자, 기아 다 올리시고요. 우후! 와! 전기도 섰어.
Nope, nope.
검형님 있으면 어떻게 해요? 전기 다 타고 올라오는 코스인데. 아, 어디 가서 이바이크라고 얘기하지 마요. 알았죠? 저 엑스씨 풀샥입니다. <laughs> 어머.
아우, 나 씨.
<laughs> 야, 고명님 걸으면 어떻게 해요? 캔디님 타고 올라왔는데.
뭐?
캔디님 타고 올라왔어요.
야, 캔디 형, 어, 어떻게, 씨, 걸어봐.
<laughs>
캔디 형 정기자전거.
전기 자전거였어요?
응. 캔디 형은 전기자전거라니까?
어머, 어머. <laughs> 전기, 전기도 저렇게 쓰네요, 뭐, 저렇게.
아니야, 못 타고 왔어.
형님, 제가 좀 끌어드릴까요, 형수님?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저렇게 실력이 없어, 전기가. 아, 참. 앞에서 지금, 길, <laughs> 앞에서 길막하지 말라고요.
아니, 지랄이야, 저게 왜.
<laughs> 어, 더, 다시 도전? 여기서 꺾을 때 분명히 또 튼다, 이제. <laughs>
에라이.
자, 여기 하이라이트. 걸로, 올라 올라오시면 돼요, 선생님. 우리가 자, 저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닌데 일로 올라오는 거였어요. 네, 걸로 올라오시면 형수님 따라 올라오세요.
아, 저기는 원만해요. 근데 계속 올라가는 길이라서.
자, 출발. 오! 오! 야! 야.
이야, 씨.
뭐?
와.
자, 경기 도전해야지.
잘한다. 못 가, 못 가, 못 가.
자, 다음 오실터. 아, 형님, 캔디 형님.
자, 탱카.
캔디 형님 타고 내려가실 거예요?
음. 우회전, 우회전.
타야지.
야, 체인.
어.
쭉 올라가면 돼. 저기, 저기 보이잖아.
체인.
야, 오십 킬로미터. 아유, 씨발.
에이, 뚫으면 안 돼!
도대체 왜 잡나, 씨.
야.
하라는 거야, 지금? 그 타, 찍는 거 찍어주는 거야?
야, 역시 캔디 형님.
정지자전거라니까?
야.
체인이 또 빠지네.
간다!
아, 안 올라와요.
오오오. 야. 자, 되겠어요, 형님?
그렇게 잡으면 안 되겠네.
이 정도야 뭐 껌이죠 나한테. 야,
도전!
이게 못잘 것 같아.
자전거 따라가, 자전거 따라. 자전거 따라가. 놓고, 브레이크 놓고. 자전거 따라와.
야,
야!
아, 야,
딱 거기까지.
여기까지.
야, 캔디 형님 또, 캔디 형님, 캔디 형님 또 올라가신다.
오, 야. 아니, 난 곰년님 타고, 타고 내려온 게 대략이네. 그것도 스피드 있게. 아우, 야.
또, 또, 또 와서 또 타신다고?
예.
아까 체인이 빠져갖고.
빨리 가자. 유혹, 유혹에.
형님 건너가세요.
유혹이다, 유혹.
야, 역시 캔디 형님.
야, 야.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게 uphill이 쉽지가 않아 여기가.
성공이야, 성공, 성공.
야, 다운만 해, 여긴 다운만 하는 구간이요.
고.
어, 감사합니다.
Sky still bright shining through my eyes. The world is crying out for your love. We're screaming for your help, but Lord, we need you. We need you. The world is turning to a fireplace. The world is tearing down into the night. Oh Lord, come save us now. I know you hear the tears. Oh Lord, I sing, I sing for your love, and I, and I bow down my knees to you, Lord. Oh Lord, I'll join the angels' song to worship you forever. Oh Lord, I sing, I sing for your love, and I, and I bow down my knees.
Oh Lord, oh Lord, I'll join the angels' song to worship you forever, Jesus.